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복잡하게 생긴 식의 어, 전개식에서 엑스와이 항의 자, 계수를 찾는 거였어. 계수를 찾는 건데 어, 이거 전개했을 때 나타나는 형태는 자, U combination R에 자, x의 몇 제곱? 어, r제곱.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까지 포함해서 이제 y에 붙여줘야 돼. 알겠지? 어, 자, y의 몇 제곱? 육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내가 뭐라고 했냐면은 자, 얘의 지수와 얘의 지수가 합쳐서 얼마가 돼야 된다? 어, 이 전체 지수인 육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어, 그래서 R에는 이제 영부터 육까지 쭉쭉 넣을 수가 있고, 자, 이거 전개했을 때 총 일곱 개의 항이 나온다라는 거야. 오케이? 어. 자, 마찬가지. 두 번째, 얘 전개했을 때, 자, 얘도 마찬가지 육 승이거든. 그래서 육 combination. 자, 기호를 봐봐. 여기서 R을 썼으니까 다른 기호를 써볼 거야. K를 한번 써볼게. 자, 육 combination K에 일의 몇 제곱?
K
일의 K제곱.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엑스와이 분의 일에 자, 몇 제곱?
육 마이너스 K.
그렇지. 육 마이너스 K제곱. 오케이? 어. 마찬가지 K에다가 이제 영부터 육까지 총 일곱 개의 항이 존재하는 겁니다. 오케이? 되겠어? 어, 그래서 여기 일곱 개, 여기 일곱 개 이제 다 분배해주면은 이 전개식이 될 건데, 그 중에서 이제 엑스와이가 되는 거 찾으라는 소리야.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R에다가 얼마를 넣어야 되고, 여기서는 K에다 얼마를 넣어야 될지를 결정을 해보자고. 오케이? 어. 자, 여기를 봐봐. 자, 이거 이제 정리를 쭉 하시면은, 봐봐. 이게 이제 뭔지 모르겠으나 이제 엑스와이의 분모에서 존재하는 개수가 똑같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가 제곱이면은 y도 제곱이겠지. 어, 자, x가 세제곱이면 y도 세제곱일 거야. 그러니까 xy 개수가 같아. 자, 여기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 근데 만약에 이게 다르다라고 쳐보자. 다르다라고 쳤을 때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x 한 개, y 한 개 나올 수 있냐고. 나올 수가 없다고. 오케이? 어. 그러니까 여기서도 개수가 똑같아야 돼. 자, 개수가 똑같으려면은 자, 여기 r 값에다가 얼마를 넣어줘야 된다?
삼.
그렇지. 삼을 넣어줘야 된다. 그래서 육 combination 삼에 x의 세제곱에 자, y의 세제곱이 아니고 자, 마이너스 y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제 삼 차 삼 차고 여기서는 몇 차가 돼야지 약분했을 때 일 차 일 차가 되겠어.
이
그렇지. 얘들은 이제 이 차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이제 이가 돼야 되고 그럼 이때 k 값은 얼마? 그렇죠. k 값은 사를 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육 combination 사에 자, 일의 사 승은 안 써도 되겠죠. 자, 마이너스에 xy분의 일에 자, 여기 k 사 넣으시면은 이제 이가 이렇게 되어서 자, 얘랑 얘랑 곱하면 이제 엑스와이라는 항이 만들어지는 거야. 자, 개수만 잘 찾으면 될 것 같아. 잘 봐봐. 자, 육 combination 삼 얼마고?
계산 빨리 해봐봐.
이십.
이십. 자, 부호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의 세제곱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에 xy 묶어서 세제곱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자, 여기에 자, 이거 정리해 볼게. 자, 육 씨 사.
십오.
어, 자, 육 씨 사는 육 씨 이랑 같지? 그러니까 얘는 얼마? 십오고요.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가 여기 제곱이니까 부호는 뭐다?
플러스.
플러스. 오케이. 그래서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계수가 얼마라고 할 수 있겠노? 마이너스 삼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삼백 엑스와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적어볼게.
네.